오늘은 양양으로 떠나는 날입니다. 올 여름 첫 번째 물놀이. 전사의 얼굴.
예.
아니 이거를 이만한 걸 쌓아가지고 아니 무슨 세상에.
5일에 많이 싸웠어.
미쳤네. 이거 너무 맛있네. 양양에 도착을 했습니다. 엄청 흐렸는데 생각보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기분이 좋고요.
기분이 좋아요.
좋대.
기분 어떠세요?
조금 긴장되네요.
오랜만이신가?
네. 숙소. 룰룰루. 나는 뭐 그런 장비 없어도 한다고.
그니까 아니 장비 하나 사.
귀찮아. 아, 삼각대도 있어 심지어.
아예 전문적으로 해.
귀찮아.
근데 아깝다.
<laughs> 귀찮아.
아깝다. 아까워, 아까워.
내 귀찮음이 더 커. 춥겠다, 물놀이 하면.
어, 물놀이 하면 좀 춥겠다. 어때요?
대단한 걸요? 깔끔하다.
깔끔해?
네, 깔끔해요. 깔끔하네요.
깔끔해요?
그니까. 아주 떨리고요. 선글라스는 벗어놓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죽을 줄 몰라요. 정말 무서워요. 오랜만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다 까먹었어요.
경민 씨, 기분이 어때요?
떨려요.
올해 처음이라고 들었는데.
작년에도 안 탔어요.
진짜요?
작년에 패들보드만 탔어요.
<gasps>
너무 못 타서요. <laughs>
이번에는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아, 한번 해볼게요. 눈물 날 것 같네요. 벌써 두려워요. 마율 언니가 싸온 야채 스틱들 간식. 날씨도 좋고 파도도 좋고 다 좋은데 내 실력이 안 좋아요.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이거 될 이게 아니에요. 를 하러 갑니다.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그래, 자기도 저기면서. 와. 와. 아. 저기 앉자.
아, 좋아.
왜냐면 나중에 타임랩스 돌고 있는데 언니는 이미 저기가 있는 거야. 그래서 아, 보다가 그냥 끄고.
<laughs> 나도 웃겨가지고.
아, 오늘 내내 먹을 수 있다니. 먹고 마실 수 있다니. 아, this is vacation.
취하면 버릴 거야.
난 잘 안 취해. 부른 이후로.
<laughs> 진심이야?
응. 나 취하면 집에 가.
진짜?
도망가. 그래, 내 친구들이 내 가방이랑 핸드폰 같은 거 숨겨.
못 가게?
응. 그 내 친구 다인이라고 남자애 있어.
응.
화장실 갔다 올게.
원래 그랬나? 안 그랬잖아?
막 찾아. 내가 아, 어디 있냐?
응.
핸드폰이랑 뭐랑 어디 있냐? 이러면 막 어디 막 올려놔. 에어컨 이런 데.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가방 이런 거 막 빼가지고 자기 이거 들통 있잖아.
어.
그 안에 막 넣어놓고. 요새는 술을 어느 정도 이상 먹으면 그냥 속이 울렁거려서 별로 안 먹고 싶어.
아, 아, 근데 나도 뭔 말인지 알아. 내가 그 와중에
안녕하세요. 에휴, 매워.
진짜. 야, 요즘은 유튜버로 잘 돼도 대박나는 세상이야.
그분 한 3, 40만이거든?
와.
근데 진짜 대단하시더라.
근데 멋있다.
천재가 맞아.
멋있다. 진짜 멋있다.
멋졌어. 괜히 말 걸어주시고 막 이거 봐요? 막 궁금한 거 있잖아. 자기 딴에.
아. 근데 그것도 관심이잖아.
되게 그냥 그니까 너무 고맙고 재밌었어. 남.
<laughs> 귀여워.
제 팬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누워서 누워서 절받기.
야, 줘봐.
싫어.
너 들어가는.
싫어. 부대찌개.
어때요? 경민 씨 표정으로 말한다.
나 매일 오늘.
Hi. 지금 일어났고 우리는 서핑 수업을
다 들어갑니다.
갈 겁니다. 갈 겁니다.
들어갑니다.
예.
뭐.
8시부터 열더라. 그래서 아, 너무 깨워서 먹으러 갈까? 너?
너?
술 먹고 뭐 먹으면 bulk up 돼요.
응.
뭔 말인지 알죠?
응. 그죠?
제가 제일 잘하는 거거든요.
거의 그 수준 아니야? 그 한 달 사이 나온 <laughs> 유모니아 수준 아니냐고. 귀여워 죽겠네. 뽐내기 대장이야. <laughs> 귀여워.
서핑. Again. Good morning. 물 들어가고 이제 나온다고 이제. 이걸 왜 찍어줘?
이거?
고마워요.
혹시 필요할까봐.
브이로그 할 거거든요.
네.
그래서 선생님한테 한 가르침 배우고 가야지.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소중한 내 팔.
먹고 운동할까? <laughs>
그럴까?
그럴까?
해장에는
막국수죠.
네, 막국수이기 때문에 가고 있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메밀국수 못 참지.
절대 못 참아. 응?
먹는 것이지. 다 먹었다리. 막국수 먹었다리.
배불러, 배불러.
아, 진짜.
야, 시원하다. 근데 생각보다 시원해. 어. 으.
이제 우리는 귀가를 할 겁니다. 어제 친구가 된 어떤 분이 서울까지 태워주신댔거든요. 가기 전에 맥주 못 참지. 물놀이 있으니까 맥주 못 참지. 못 참지. 맥주, 맥주!
이렇게 양양 여행이 끝이 나고 있습니다.